여러분, 오늘 십이월 오일 멀티버스엑스 보셨습니까? 와, 이 코인 드디어 미쳤습니다. 그동안 사람들한테 아, 저거? 그냥 횡보하는 돌덩이 아님? 소리까지 들었던 애인데 오늘 갑자기 손바닥 뒤집듯 폭등해버렸죠. 근데 중요한 건요, 이게 그냥 한 번 튀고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오늘 드릴 이야기는 진짜 현실적인 내용이라 절대 끝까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멀티버스엑스. 지금 차트만 보면 누군가 아주 오랫동안 조용히 은밀하게 단단히 매집하고 있었다는 흔적이 너무 강합니다. 그리고 그 세력들이 드디어 시동을 걸었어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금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하는 정말 필수 재단 lockup 해제 일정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정말 고점에 던져진 사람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멀티버스엑스 시원하게 상승 터지면서 시장 전체가 깜짝 놀랬죠? 이 급등이 왜 위험하냐면요, 딱 세력 매집 끝났을 때 나오는 파동 패턴이랑 일치합니다. 그동안 이지엘디가 움직였던 흐름 보면요, 진짜 너무 뚝 하고 죽어있는 척했어요. 그래서 개인들은 아이씨 지겹다 하고 손 털게 만든 다음에 막판에 이렇게 칼 같은 급등을 넣어버린다? 이거 누가 봐도 연말 시즌 맞춰서 한번 크게 터트릴 준비 끝낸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미친 포인트, 멀티버스엑스 재단 쪽에서 lockup 해제 일정이 딱 연말 연초 시점과 맞물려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 지금 세력들 연말 고점까지 한번 싹 끌어올린 다음에 lockup 물량 해제되면 그때 전량 던지고 튀어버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승 나온다고 와 장기 투자 이러고 들어가면 나중에 재단 물량 직격탄 맞아서 고점 붕괴할 때 같이 떨어질 수 있어요. 이건 진짜 여러분이 타이밍 대응을 해야 하는 구간입니다. 차트 보시면요, 장기 하락 추세선 돌파. 몇 달 동안 위를 눌러오던 추세선을 오늘 강하게 뚫었습니다. 단순 반등이 아니라 매집 끝난 시그널일 때 자주 나오는 패턴이에요. 거래량 폭발. 평소 거래량의 삼에서 오 배 이상 늘어난 구간이 나왔습니다. 세력 실체가 드러나는 가장 중요한 지표죠. 결론적으로 차트는 한 번 더 쏠 준비는 끝났고 다만 그 이후는 절대 방심 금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on-chain 데이터상 실제로 최근 특정 고래 지갑들의 대량 물량이 규칙적으로 유입되고 있는 게 포착됐어요. 이건 그냥 수급이 아니라 타이머 맞춘 듯한 세력의 매집 패턴입니다. 제가 지난 여덟 시간 데이터를 추적해봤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정 지갑들로 대량 유입이 규칙적으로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이게 뭘 말해주냐? 누군가 정확히 말하면 세력 물량을 조용히 싹쓸이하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정말 소름 돋는 건 지난 한 달 동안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은 역대급으로 줄어들었는데 반대로 보유량 사기 백 위 지갑에서는 오히려 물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었다는 겁니다. 정리하면 우리 같은 개미들이 던지는 물량, 세력들이 아무 말 없이 티 안 나게 그냥 전부 받아먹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림이 완성됐습니다. 물량 세팅 끝! 타이밍 맞춰서 거래소 이동 시작! 대규모 매도 중배 완료! 딱 이 시나리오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세력들 어떻게 할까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같은 개미들 물량 싹 털어먹으면서 결국엔 본인들이 원하는 타이밍, 원하는 가격 딱 맞춰서 전부 팔아치고 튀어버릴 겁니다. 그 타이밍이 뭐냐? 여러분도 잘 아시는 바로 그 lockup 해제예요. 일정 딱 맞춰서 지금까지 모아온 막대한 물량을 고점에 던져버리고 뒤늦게 포 모아서 달려든 개인 투자자들 또다시 영락없이 물려버리는 거죠. 자, 이 그림 너무 익숙하지 않습니까? 맨날 당하는 패턴 그대로잖아요. 그래서 이번만큼은 우리도 똑같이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세력이 털고 나올 때 그 좋은 가격에 같이 움직이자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괜히 이런 얘기 드리는 거 아닙니다. 저 이 블록체인 업계에서만 칠 년 굴렀습니다. 그리고 오랜 커뮤니티 활동을 통해 어렵게 얻어낸 재단의 핵심 일정과 목표가도 제가 다 정리해서 이번에 여러분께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보시다시피 벌써 누적 백이십만 건 이상 보내드렸습니다. 유튜브 정책상 제가 영상에서 바로 공개는 못해드리지만 일정, 목표가, 손절가, 투자 포인트까지 전부 정리해두었습니다. 어차피 무료로 드리는 건데 손해보시는 건 없잖아요. 한번 확인만 해보시라는 거죠. 반대로 저는 구독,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감사합니다. 덕금에 좋은 가격에 잘 잡았네요. 자료 깔끔하니 좋아요. 답변 감사합니다. 반신반의했는데 진짜 이렇게 연락 주실 줄 몰랐네요. 영상 잘 챙겨보겠습니다. 답변 문자도 많이 주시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이런 따뜻한 말씀 한마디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화면에 나가는 제 개인 번호 있죠? 거기로 그냥 문자 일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재단의 락업 해제 일정, 목표가 다 정리해서 공유해 드릴 거예요. 거기에 더해서 제가 실제로 매수 매도 들어가는 내역까지 실시간으로 투명하게 공개해 드릴 겁니다. 이번만큼은 아, 나 또 몰려버렸네 이런 억울한 상황 진짜 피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개인정보 요구? 돈 달라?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거 나오면 백 퍼센트 사기니까 조심하세요.
저도 솔직히 쓸데없는 얘기 싫어합니다. 그래서 딱 깔끔하게 약속드린 일정이랑 목표가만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답장 늦을까봐 자동 문자 발신 시스템도 세팅해놨습니다. 여러분이 해주실 건 딱 하나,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아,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제가 영상 만들 때 진짜 큰 힘됩니다. 제가 왜 이렇게 번호까지 공개하냐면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 자료 공개했다가 제 정보 도용 및 사칭해서 악용하는 사례가 실제로 있었거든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번호로만 공유해드리는 거니 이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가짜 정보 퍼뜨리고 쓸데없는 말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 채널 망하는 건 한순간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여러분이 잘 돼야 저도 백만, 이백만 유튜버로 가는 꿈을 꿀 수 있습니다. 저도 어디서 돈 받는 거 없고 광고도 아닙니다. 저 역시 경제적 자유 꿈꾸면서 똑같이 버티고 있는 투자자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진짜 우리 같이 살아남아서 졸업까지 한번 노려보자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면 재단은 lockup 해제 전까지 가격을 계속 끌어올릴 거예요. 하지만 lockup 풀리는 순간 세력이 시장에 물량 던져버리면 가격은 한 방에 쭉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타이밍 놓치고 같이 못 나오면 여러분 진짜 오래 물려 있어야 돼요. 실제로 과거 리플 재단은 대규모 lockup 해제 때문에 시세 조작 논란에 휩싸였고 아직까지도 씨이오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의혹을 완전히 벗지 못하고 있잖아요. 그만큼 이 lockup 해제 일정은 가격에 치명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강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번엔 무조건 이 일정에 맞춰서 대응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까지 코인판에서 진짜 고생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번만큼은 꼭 같이 수익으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지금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